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국힘당이 다시 총체적인 난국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얘기를 정리해서 폭탄을 떨어뜨리는 심정으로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윤희숙의 혁신위원회는 사실상 동력을 상실한 상태입니다. 분명합니다. 최근에는 전한길의 입당을 가지고 말도 안 되는 홍역을 앓고 있습니다. 전한길이 무슨 어마어마한 사람이라고 들어오는 것 자체를 막아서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다음 달 치러질 예정인 이십이일입니다. 팔월 이십이일 날 치러질 예정인 전당대회가 새로운 당대표를 뽑은 뒤 정말 우리가 원하는 잘 싸우는 정당, 전투력이 쩌는 정당으로 거듭나는 계기가 될지는 아무도 장담하지 못합니다. 지금 나오는 소리는 백이면 백, 국힘당 해체만이 답이란 목소리가 당 안팎에서 커지고 있습니다. 김문수, 안철수를 포함해 한동훈이 아니라 조경태, 장동혁, 그 누가 당대표가 돼도 상황은 변치 않습니다. 그걸 물어봐야 됩니다. 우리가 어디 한두 번 속아봤습니까? 김문수, 그중 낫다고 하지만 이번에 정말 우리는 실망을 했습니다. 대선에서 말도 안 되는 패배를 한 뒤 부정선거에 당한 다음에 입도 뻥끗하지 않고 그 문제는 이재명 독재와 잘 싸우겠다라고 당대표 출마 선언을 한 것 자체가 우리는 얼떨떨합니다. 우리가 알던 투사 김문수는 죽었습니다. 이재명 도움이 김문수로 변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김문수는 고쳤을 수 있는 사람이지만 더 끔찍한 사람이 한동훈입니다. 정말 가소로운 게 한동훈이란 자입니다. 대한민국 정치에서 가장 가소로운 사람이 한동훈입니다. 그 한동훈이는 입만 열면 국민 눈높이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국힘당이 극우정당으로 변질되는 것만은 막아야 합니다 라면서 비장한 목소리를 냅니다. 정말 가관입니다. 더 심한 말을 쓸까요? 개소리입니다. 개소리. 예를 들어서 한동훈이는 전한길이 입당하는 게 바로 부정선거 음모론 세력이 국힘당을 접수하겠다는 것 아니냐라면서 설레발을 칩니다. 아이 이런 참. 그래서 저는 오늘 모진 소리를 할 생각입니다. 그동안 정말 하고 싶었던 목소리를 오늘 좀 일부 낼 생각입니다. 새삼 밝히지만 한동훈 같은 얼치기들이 목 놓아 노래 부르는 중도 확장의 노래는 똥입니다. 똥. 한동훈, 이준석, 지금 당을 달리하고 있는 이준석 포함해서 국힘당의 그 많은 친구들이 떠들어대는 틈만 나면 중도 확장, 중도 확장이랍니다. 자유민주주의 깃발은 누가 달지는 얘기 안 하고 중도를 확장해야지 표를 얻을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저는 오늘 이 와중에 화끈하게 얘기하겠습니다. 국힘당이 회생을 하려면, 살아나려면 극우 확장만이 답이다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중도 확장은 똥이다. 극우 확장이 답이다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것밖에 답이 없습니다.
이 나라의 산업화와 민주화를 달성한 게 바로 민주당 그쪽이 아니고 보수정당입니다. 그럼 보수당은 천구백구십 년 민정당이 중심이 됐던 노태우 중심의 삼 당 합당 이후 완전히 죽어버렸습니다. 씨가 말랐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노태우가 김영삼, 김종필을 끌어들인 그러면서 삼 당 통합을 했습니다. 이후로 놀랍게도 보수당의 세력은 두 배, 세 배가 돼야 되는데 보수당은 대한민국 역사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다르게 표현할까요? 자유민주주의의 깃발을 들고 전진하려는 세력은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동안 봤던 지난 삼십 년 넘게 보은 거는 이런 겁니다. 보수당을 가리켜서 극우정당이라고 손가락질을 하는 민주당 애들이 난리를 칩니다. 민주당이 뭡니까? 운동권 정당 아닙니까? 그 민주당이 보수당을 향해서 쟤네들은 극우정당이고 친일 왜구정당이라고 손가락질을 합니다. 그 민주당의 말도 안 되는 공영에 쩔쩔쩔 매고 뒤로 꽁무니를 뺍니다. 이 나라가 지난 삼십 년 넘도록 치명적인 위기를 반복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유민주주의, 헌법적 가치, 헌법 사 조에 나와 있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떠미고 나갈 세력이 없어졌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 어려운 얘기입니까? 너무 명쾌한 얘기 아닙니까? 한동훈 같은 얼치기들이 목 놓아 노래 부르는 중도 확장이라는 건 똥을 먹어야 건강해진다고 속삭이는 돌팔이들의 헛소리에 불과합니다. 오늘 제가 천기누설을 할까요? 쟤네들이 민주당을 싸워 이길 상대라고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민주당 앞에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전긍긍하는 바보들의 집단입니다. 국힘당에 있는지 왜 모르는 바보들이 득식을 득식을 합니다. 사실입니다. 한동훈 같은 친구들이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 그리고 김대중을 제대로 비판하는 걸 단 한 번이라도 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무슨 행사만 나면 민주당 애들보다 더 열렬하게 김대중 찬양을 하고 노무현 찬양에 나팔을 부는 게 바로 한동훈을 비롯한 머저리들입니다. 결정적으로 그자들은 기득권 부패 세력으로 타락했습니다. 그들이 똘똘 뭉친 세력이 바로 지금의 국힘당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박근혜, 윤석열 두 대통령을 지켜내지 못한 건 물론이고 탄핵에 동조한 것만 봐도 명쾌하지 않습니까? 쟤네들은 그렇게 놀 수밖에 없는 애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 방송에서 극우라는 표현을 했지만 그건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대한민국에 극우는 없습니다. 한 명도 없습니다. 있다면 빨갱이 극좌 세력만 있습니다. 근데 굳이 그런 용어를 제가 극우라는 말을 쓴 건 운동권 정당 민주당, 빨갱이 정당 민주당에 맞서는 전투력을 강조하기 위한 방법일 뿐입니다. 극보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고 하는 열렬한 신앙심, 그걸 극보수를 좌빨들이 쓰는 극우란 말로 잠시 써준 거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물어봐야 됩니다. 그런 극좌 세력이 구체적으로 이재명이가 지난해 총선에서 어디 중도 확장 공천을 한 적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거꾸로 한동훈이가 국민의 눈높이가 어쩌고 하는 공천, 이른바 국민 눈높이 공천으로 장난을 쳤지만 승리했습니까? 결과적으로 참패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렇다면 지금 국힘이 살아나려면 방법은 하나입니다. 그런 썩어빠진 국민 눈높이 어쩌고 하는 타령이나 중도 확장론은 깔끔하게 작별을 해야 됩니다. 깔끔하게 빠이빠이를 해야 됩니다. 앞으로 국힘당에서 그런 말을 쓰는 친구는 당에서 바로 내쫓아버려야 됩니다. 엉덩이를 걷어차서 같이 살 수 없다고 선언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당이 살아난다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이게 막연한 얘기입니까? 아닙니다. 겨우 전한길 정도를 입당시키느냐 마느냐, 이게 싸움거리입니까? 국힘당 미친 거 아닙니까? 정말 전투력이 쩔고 쩌는 이른바 극우 인물들, 좌빨들이 얘기하는 극우 인물들이 대거 당에 들어가야 합니다. 전한길이 문제가 아니고 반복합니다. 전투력이 검증된 화끈한 극우 인사들이, 극보수 인사들이 당에 대거 물밀처럼 들어가서 접수를 해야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름을 몇 사람을, 열 몇 사람을 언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명단이 있겠고 잘 모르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를테면 윤석열 대통령을 지켰던 호남 출신 아스팔트 우파 있습니다. 김상진 대표, 이런 분이 국힘당에 들어가면 됩니다. 화끈한 변호사 강신업, 아시는 분은 아실 것입니다. 전라도 시인으로 불리는 정재학, 이런 분들이 다 국힘당에 입성을 해야 됩니다. 양심적인 젊은 변호사 도태우라고 있습니다. 더 젊은 지금 자유대학의 부대표 박준영 군이 있습니다. 이십 대 중반밖에 안 됐습니다. 애송이라고요? 말도 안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진짜 젊은 피입니다. 대거 국힘당에 들어가길 저는 원합니다. 그리고 연세대 교수 출신에다 옛날에 혁신위원장을 했던 애국자 유석춘 교수도 좋습니다. 다 국힘당에 들어가서 그 당의 체질을 바꿔줄 사람들이라고 저는 당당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하고 친소관계 요만큼도 없습니다. 자, 그뿐 아닙니다. 부정선거 저격수로 뜬 변호사 박주현 훌륭합니다. 문재인, 윤석열 두 정권에서 모두 탄압받았던 한민호 전 문체부 국장 등도 저는 강력 추천합니다. 논란의 소지가 있지만 여전히 우리 편에서 활동하고 있는 상대적으로 젊은 변희재도 괜찮습니다. 제가 이렇게 몇몇 사람들 얘기하면 그 사람은 저래서 안 되고 이 사람은 저래서 좋고라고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올 텐데 지금 그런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제가 언급한 사람들은 어쨌거나 전투력을 갖춘 극우 또라이란 점입니다. 극우 또라이. 바로 그러한 전투력만이 지금의 국힘당을 살릴 핵심 요소다라고 하는 게 오늘 제 방송의 발언입니다. 어떻습니까? 제가 하는 얘기가 시원합니까? 근데 뭐가 사람들이 좀 빠진 것 같죠? 그렇습니다. 당연히 광화문 운동을 상징하는 인물인 전광훈 목사를 뺄 수 없습니다. 광화문에서 가장 목소리 큰 손상대 대표라는 사람이 저는 높이 평가를 하지만 왜 저렇게 국힘당과 상관없이 변방에서 돌아야 하는지 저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의 한수 신혜식 대표 같은 사람도 지금 시간 낭비할 필요 없이 바로 국힘당 접수 대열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것에 들어가서 전광훈 목사와 함께 거물 노릇을 당당하게 해서 국힘당을 살려내야 됩니다. 자, 제가 일, 지금 열몇 사람을 언급을 했지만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깁니다. 누구의 이름은 빼고 누구는 봐주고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런 걸 따지는 게 아주 가소롭습니다. 제가 드린 말씀은 그저 예시를 드린 것뿐입니다. 합당하냐 아니냐를 따지는 기준은 간단합니다. 좌익의 난동에 맞서서 더 용감하게 싸우면 대한민국을 지키는 사람, 대한민국 팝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이냐 나쁜 사람이냐를 가리는 기준은 일당백이냐 아니냐. 최소한 좌빨 열놈은 멱살을 잡고 흔들 줄 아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더 역설적으로 말해서 우익 철면피가 지금 필요합니다. 사람을 뽑는 기준은 아주 간단합니다. 좌익들이, 뭘 모르는 국민들이, 조선일보 같은 엉터리 신문들이 오 저런 사람들은 정말 고약해서 안 되는데 저 사람 너무 거친데 라고 얘기한 사람일수록 중용하면 됩니다. 자, 이런 사람들이 국힘에 들어가서 뭘 할 거냐, 이것도 말씀드릴까요? 당연히 그런 사람들은 절대 절대 계엄에 사과하면 안 됩니다. 윤석열과 손절은 꺼낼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극우 또라이가 필요하다. 철면피가 필요하다. 여러분, 좌익들이 언제 사과하는 걸 봤습니까? 이른바 우리 극우도 그 이상으로 가야 됩니다. 계엄과 윤석열은 대한민국을 살리는 회생의 방법이었다고 빡빡 우겨야 됩니다. 그러다 궁하면 야, 아직 재판이 끝나지도 않았어. 무죄 추정 원칙이라는 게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면서 좌익보다 훨씬 뻔뻔하게, 훨씬 뺀질뺀질하게 버티고 좌빨들을 향해서 당신들은 반대한민국 세력이야 라고 용기 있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자, 이왕 말을 꺼냈으니까 더 독한 소리를 마저 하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국힘에 들어가서 힘을 모아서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윤석열과의 단절을 당규에 새기자라는 혁신위원장 윤희숙 같은 사람을 한 방에 쳐내야 됩니다. 세상에 어떤 정당이 사과문을 당원 당규에 집어넣습니까? 윤희숙 제정신이 아닙니다. 옛날에는 멀쩡한 줄 알았더니 전혀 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민주당 의원 보좌관을 지냈던 분이 용기 있게 얘기한 게 제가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그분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계엄에 절대 사과하지 마라. 그동안 분열을 해온 것에 대해서 거꾸로 사과하려면 사과를 해라. 말로만 하면 안 된다. 행동으로 보여준다. 어떻게? 그동안 분열을, 분열의 부채질을 해왔던 한동훈, 이준석, 홍준표 따위는 보수의 호적에서 파내버려야 됩니다. 파내! 그게 국힘당이 회생하는 첫 번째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국힘당을 운동권 정당, 좌익 정당, 민주당보다 열 배 더 뻔뻔하고 전투력 넘치는 정당으로 만들어야 대한민국이 살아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자유민주주의의 깃발을 제대로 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얘기에 요즘 근래 보기 드물게 제가 이렇게 강도 높은 얘기를 한 적은 없습니다. 물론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국힘당 회생 처방이 끝나는 건 아닙니다. 문제는 있습니다. 과연 누가 이걸 해결할 거냐? 어떻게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까? 결국은 원칙 확인 못지않게 중요한 건 어떻게, how, how 이게 문제인데 이건 다음 기회에 또 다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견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경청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